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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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요 말씀 잠언 음, 의인의 고통 기간은 길고 짧고가 문제가 아니다. 음, 고통 기간이 길고 짧음이 문제가 아니다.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안 하시고가 문제다. 지옥 고통을 받으면 삼 년이 십 년도 되고 이십 년도 된다. 그러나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며 함께 하시면 긴 기간이 삼 년 같이도 될 수가 있다. 음... 하나님은 갇힌 의인들에게 할 수 있는 것을 다 해주셨다. 의인들에게는 악인들에게 고통받는 그때가 조건을 다 세우는 기회가 되었다. 고로 하나님이 기도대로 해주셨다. 악인은 심판하시고 의인에게는 하나님 뜻의 축복을 주셨다. 그 속에 물질과 명예가 다 들어있다. 음... 음... 고통의 때에 요셉은 하나님이 희망을 주시어 밖에서도 얻지 못한 희망의 길을 가고 있었다. 그 희망은 하나님이 아무도 모르게 요셉에게 주신 것이었다. 그 길은 하나님 뜻을 이루는 일이었다. 음... 음... 하나님은 어느 시대나 하나님의 보낸 자를 괴롭히면 하나님을 거스른 자로 여기고 각종으로 고통을 주시고 의인들에게는 더 없는 축복을 주신다. 음...
결국 하나님의 역사이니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마음대로 하셨다. 하나님은 악인들에게 네 좋은 대로 해봐라 하시고 악인이 의인을 괴롭히는 일, 기타 각종 악한 일을 실컷 하게 하신다. 그 후에 하나님은 악을 행한 것보다 십 배, 이십 배 괴롭게 하시며 형벌을 주신다. 음... 사람의 고통 중에 최고 큰 두 가지 고통은 배고픈 고통과 아픈 고통이다. 하나님은 이 시대에도 두 가지 고통을 다 주시며 심판하셨다. 음... 음... 음...